마포구는 기존에 임산부가 지원 서비스를 신청하고자 한다면 보건소에 방문해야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아이마중 앱으로 간편하게 서비스를 신청하면 지원 물품을 택배로 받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.
마포구에서 임산부 지원 서비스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아이마중을 시행합니다. 기존에 임산부가 보건소까지 직접 방문해 신청해야 했던 서비스를 간소화해 앱으로 신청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임산부가 앱으로 지원 서비스를 신청하면 보건소 직원과 전화 상담을 거쳐 엽산제, 철분제 등의 물품을 택배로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. 한편 아이마중 앱은 보건복지부가 임산부의 편의 증진을 위해 임신 출산 콘텐츠를 모바일로 연계 구현한 서비스로 각종 정부 지원 정책에 대한 안내와 임산부 아기수첩 기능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마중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및 애플 앱스토어에서 내려받을 수 있으니 구민들의 많은 활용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